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 영상은 후 녹음입니다. 이 영상을 찍을 당시에 목이 너무 안 좋아서 제대로 녹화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늦게나마 이렇게 목소리를 넣습니다. 저번 주 2월 16일 수요일 아덴 업데이트가 있었죠? 다행히 저도 50레벨은 간신히 맞춰서 퀘스트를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덴 지역 스토리 저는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군주의 여동생이 복수하기 위한 힘을 갖기 위해 마녀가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스토리인데, 그런데 잘 보고 있다가 집중력이 확 깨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건 뒤에서 이야기할게요. 그거 좀 어이없었어. 아무튼 저는 열심히 스토리를 즐기면서 퀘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휘장 강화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휘장 강화, 처음에는 이거 뭐지? 하고 그냥 일반 휘장 5강까지만 하고 거기서 일단 멈춰놨습니다. 그러다가 업데이트를 읽어보고 알았죠. 희귀까지 만들 수 있다는 것을. 해서 녹색 휘장으로 바꾸고 다시 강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실패도 거의 없이 4강까지 한 번에 되더라고요. 거기다가 휘장 능력치가 너무 좋더라고. 완전 개꿀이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강화 주문서는 하루에 10장밖에 구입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좀 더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퀘스트를 일단 밀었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전부 클리어하니까 희귀 변신도 한 장 주고 또 경험치도 50렙에서 52레벨 가까이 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내일 있을 휘장 강화, 휘장 강화로 또 강해질 수 있다는 생각에 나의 마음은 두근거렸습니다. 다음날 저는 휘장 강화를 하기 위해서 휘장 초기화를 하나 했습니다. 명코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저는 당시에 이렇게 생각했어요. 명코 만개로 주문서 10개 사서 7휘장 성공하면 무조건 개이득이다라고. 그리고 당연히 어렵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미쳤었나봐요. NC는 그렇게 녹록한 게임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정신 차리고 나니까 주문서 10장은 순식간에 증발했고 나의 휘장은 4에서 2가 되어 있더라고요. 순간 이게 뭔가 싶더라고. 하지만 이미 멈출 수 없었습니다. 다음날 명중이를 또 초기화 시켰고요. 명코 만개로 주문서를 또 샀습니다. 그리고 강화를 하는데요. 이번에는 6까지 순조롭게 올라갔어요. 저의 심장은 뛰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한 칸. 한 번만 성공하면 희귀 휘장인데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마무리는 5휘장으로 했는데 2에서 5가 되니까 그래도 최악은 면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나마 기분이 조금 좋았던 점이 마푸르의 흔적이 다시 40다이아 가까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창고에 넣어두었던 마푸르의 흔적을 전부 꺼내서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이걸로 1000다이아 이상 들어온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또 기분이 괜찮더라고요. 그래도 뭔가 마음이 싱숭생숭했기 때문에 이유 없는 러쉬도 조금 즐깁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 기분이 이럴 때는 러쉬는 잘 되더라고. 이미 갈 때까지 갔고요. 또 초기화합니다. 이걸로 명중 3을 날린 겁니다. 정말 저는 바보예요. 희귀 휘장이 뭐라고. 그냥 5짜리 휘장으로 만족하고 대충 게임했으면 아마 더 좋은 상태일 거예요. 오기 부리다가 지금 아주 크게 거꾸로 가버렸죠. 이미 엎질러진 물이기 때문에 10장 또 사서 강화를 하는데 또 6까지 왔습니다. 진짜 이 순간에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그렇지 않았고요. 그 이후 거짓말처럼 미끄러져 내려가는데 진짜 미쳐버리겠더라고요. 그래서 또 실패했고 휘장도 3으로 다운됐습니다. 그래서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건 안 되겠다. 뭔가 하나라도 해야 한다. 이런 마음으로 아껴두었던 희귀 합성을 합니다. 영웅이 아니고 희귀예요. 원래는 20번 합성할 거 모아서 하려 그랬어요. 제가 좀 이렇게 모으는 걸 좋아해서 좀 모아서 한 번에 하자 이런 마인드였는데 이 순간엔 진짜 못 참겠더라고. 그래서 그냥 눌러버렸습니다. 그런데 거짓말처럼 인형 11회 3회 총 14회 조졌는데 파랑색이 한 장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 변신 합성이 남아있다. 최고의 긍정적인 마인드로 변신 합성을 누릅니다. 변신도 열 몇 번을 모아둔 상태였는데 바포메트 당연히 킬 하더라고요. 아, 이번에는 나왔구나. 몇 개 나왔을까 하고 보는데 그런데 그 하나가 전부야. 이날 인형 변신 합성을 총 35회를 넘게 했는데 파랑색 하나 나온다는 게 진짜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 이게 게임인가 싶더라고요, 진짜. 아니면 내가 운이 없는 건지. 그래서 당연히 열받았죠. 어제 만들어서 팔고 있던 7다마 2개를 거래소에서 다시 찾았습니다. 그리고 찔렀는데 아니 이건 또 2개가 다 뜨더라고. 순간 이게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합니다. 내일 휘장 마지막으로 도전하고 구다마도 함께 도전하기로.
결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잠깐 체크하고 갈게요. 휘장 이거 전부 초기화했습니다. 경험치 1%까지 뺐어요. 그렇게 해서 명코 10,000개 긁어 모았고요. 그런데 지금 좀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아세요? 휘장 때문에 명코는 나락을 갔거든요. 그런데 다이아는 지금 4천이 넘어. 제가 저번 주 수요일에 다이아가 150인가 있었어요. 휘장은 나락을 가는 동시에 안 팔리던 물건들이 막 팔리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 마프르의 흔적도 가격이 올라서 좀 다이아도 수급이 됐고, 그리고 러쉬도 좀 잘 됐습니다. 이 구매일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 안 올렸는데 다른 영상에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걸로 올릴게요. 아무튼 러쉬도 잘 됐고 뭐 2차 저차 했어요. 그래서 명코랑 반비례야 지금. 그리고 뿐만 아니고 8짜리 검도 지금 3개 있죠. 팔고 있는 거. 이거는 오늘 승부 가겠습니다. 3개 다 찾았고요. 일단 휘장 마지막으로 10장 눈 감고 바른 다음에 8검 3개 따다닥 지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후회하고 있어요. 첫날 4인가 5까지 갔었잖아요. 거기서 멈추고 그냥 하던 대로 했었어야 되는데 라고 굉장히 후회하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진짜 마지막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갈게요. 눈 감고 지를게요. 눈 감고 안 보고 10장 따다다닥 누를게. 아 진짜 씨. 아, 와 이거 뭐냐? 와 진짜 나락 같네. 아 진짜 말이 안 나온다. 국어만 하는 무조건 떠야 돼. 그래야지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열받아. 이거라도. 나인. 아 심상치 않다. 오늘 진짜 게임 접히는 날인 것 같다. 제발. 나인. 그렇지. 좋습니다. 구다마는 좀 비싸죠. 그래도 3개 다 찾았으니까 다 질러버려야겠죠? 그게 맞아. 그게 속이 시원해. 제발. 나인. 아 까비.
아, 진짜 이렇게 다이아는 좀 플러스가 되는데 나락을 갔다는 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착한 가격 1850에 올릴게요. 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 8검 3개 팔았으면 이 가격이랑 똑같다는 거. 참 무슨 짓을 한 건지 나는 진짜 <laughs> 결심했어요. 오늘로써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거 휘장 욕심 없이 5까지만 만들어 놓고, 5까지는 솔직히 쉬운 것 같아. 그 이후로는 다시 평범하게 이거 올릴게요. 여기까지는 2차 저차 하면 올리거든요. 물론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다시 처음부터 한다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아, 괜히 눈 감고 질렀어. 사나이처럼 그냥 눈 부릅뜨고 쳐다볼걸. 그래도 다이아는 늘어났으니까 이걸로 <laughs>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 구다마 팔리면 이거 3000 다이아짜리 이거 하나 사고, 그리고 출석 하나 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하면 딱 다이아 다 쓰겠네요. 또 다이아 갖고 있어봤자 어차피 엄한데 쓰니까 구다마 팔리면 저거 해가지고 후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